거대 정당이 언론사를 고소했습니다. 이게 단순히 명예훼손 사건일까요? 아니면 언론의 자유에 대한 아주 중대한 도전일까요? 자, 오늘 권력과 언론이 정면으로 충돌한 대한민국의 한 소송 사건, 그 속을 한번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질문이 이번 사건의 한 가운데를 관통하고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이걸 가짜 뉴스와의 전쟁이라고 부르고요. 다른 한쪽에선 언론 탄압의 시작이라고 말하죠. 과연 진실은 어디에 있을까요? 모든 것이 시작된 그 지점부터 차근차근 따라가 보겠습니다.
네, 모든 논란은 딱 하나의 보도에서 시작됐고 또 하나의 소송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첫 번째 도미노가 어떻게 쓰러졌는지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사건은 이렇습니다. 한미일보라는 언론사가 이재명 대표와 김현지 전 비서관에 대한 기사를 냈어요. 그러자 더불어민주당이 보통 하듯이 정정보도를 요구한 게 아니라 아주 이례적인 방법을 택했죠. 바로 기자들을 명예훼손으로 고발해버린 겁니다. 이들의 주장은 아주 단호했습니다. 이건 악의적인 허위 보도고 인격살인이다 라고 말이죠. 자, 그렇다면 고발을 당한 한미일보는 가만히 있었을까요? 아니죠. 그냥 방어만 한 게 아니고요. 오히려 이 소송 자체에 근본적인 결함이 있다면서 역으로 공격에 나섰습니다. 한미일보의 주장은 아주 간단 명료했어요. 이 소송은 근본적으로 결함투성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기사 내용에 대해 해명하기보다는 소송을 건 그 논리 자체를 정면으로 반박하고 나선 겁니다.
자, 한미일보의 반격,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해 볼 수 있는데요. 첫째, 우리 기사에 사실이 틀렸다고 지적하는 게 아니라 기자의 해석을 문제 삼고 있다는 점. 둘째, 기사가 거짓이라는 걸 증명할 증거는 하나도 없다는 것. 그리고 셋째, 논리는 없고 가짜뉴스, 인격살인 같은 감정적인 말만 늘어놓고 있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이건 제대로 된 법적 다툼이 아니라는 거죠.
여기서부터 논점은 훨씬 더 구체적인 말 그대로 단어 싸움으로 번지게 됩니다. 민주당이 문제 삼았던 바로 그 단어들. 그리고 한미일보는 우리 기사엔 그런 단어 쓴 적도 없다고 맞서는 거죠.
보시면 양쪽 주장이 정말 완전히 평행선을 달려요. 민주당은 기사에 불륜, 혼외자 같은 아주 자극적인 표현이 있다고 하는데 한미일보의 대답은 뭐 간단합니다. 그런 단어 우리 기사에 단 한 줄도 없는데요? 라고요.
그래서 한미일보는 이 소송을 이렇게 딱 규정해버립니다. 논리는 쏙 빠지고 격앙된 말로만 가득 찬 일종의 정치 퍼포먼스라고요.
그러니까 이건 사실관계를 따지자는 게 아니라 언론을 압박하려는 정치적인 행동이라는 주장인 거죠.
그런데 한미일보의 주장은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이 소송이 그냥 논리만 부족한 게 아니라 절차적으로도 아주 이례적이다라고 지적하는데 도대체 그 이유가 뭘까요?
네, 이 소송이 왜 이례적이냐? 그 핵심은 바로 누가 소송을 제기했냐에 있습니다. 당사자 개인이 아니라 거대한 정당이 직접 나섰다는 바로 그 점이죠. 자, 이 부분을 좀 자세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요. 소송을 건 주체는 더불어민주당이라는 정당이죠. 그런데 이 소송에서 피해를 입었다고 하는 사람은 현직 고위공무원인 김현지 전 비서관입니다. 아시다시피 법적으로 공무원은 정당 활동이 금지되어 있잖아요. 정치적으로 중립을 지켜야 하니까요. 그런데 정당이 당원도 아닌 공무원을 위해서 소송에 나섰다? 한미일보는 바로 이 지점이 상식과 법리를 완전히 벗어난 전례 없는 일이라고 목소리를 높이는 겁니다. 그렇다면 궁금해지죠. 과거에 대한민국의 권력자들은 언론의 비판에 어떻게 대응했을까요? 한미일보는 자신들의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 과거 대통령들의 사례를 꺼내듭니다.
이 대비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과거 김대중, 김영삼 대통령 시절 아들들의 비리 의혹이 터졌을 때 두 분 다 법대로 하라면서 딱 선을 그었습니다. 가족이라도 개인의 문제는 개인이 법의 테두리 안에서 해결해야 한다는 원칙을 보여준 거죠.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정당이 직접 나서서 심지어 당원도 아닌 공직자를 보호하겠다며 언론을 고발하고 있어요. 바로 이 차이가 한미일보가 지적하는 문제의 핵심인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사건의 구체적인 디테일에서 한 걸음 물러나서 좀 더 큰 그림을 한번 보죠. 이 갈등의 뒤에는 사실 언론과 권력의 관계라는 아주 근본적인 원칙의 문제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결국 한미일보가 진짜 하고 싶은 말은 이거예요. 이 싸움은 단순히 기사 하나를 지키려는 게 아니다. 이건 헌법이 보장하는 국민의 알 권리, 즉 언론의 자유라는 민주주의의 가장 중요한 가치를 지키기 위한 싸움이다 라는 거죠.
이 문장은 한미일보의 경고를 아주 잘 보여줍니다. 권력을 향한 비판의 자유가 쪼그라드는 그 순간 민주주의는 껍데기만 남고 알맹이는 사라져버릴 수 있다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이 사건은 우리에게 몇 가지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건 과연 사실에 대한 다툼일까요? 아니면 해석에 대한 다툼일까요? 또 정당이 공직자를 방어하는 게 과연 옳은 일일까요? 그리고 가장 근본적으로 언론의 자유와 개인의 명예, 그 사이의 균형점은 어디일까요? 이 모든 게 정말 복잡하게 얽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던져야 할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개인의 명예를 보호하는 것과 권력에 대한 정당한 비판을 억압하는 것, 그 경계선은 대체 어디에 그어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비단 이 사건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가 앞으로 계속 고민해봐야 할 숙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